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청바지 밑단, 이제 걱정 끝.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편리한 청바지 밑단 노루발 2분의 1, 13mm, 1개. 다리미, 재봉, 보풀 관리도 문제없어요. 지금 바로 10,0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화려한 골드 스팽글 조끼로 시선을 사로잡는 파티룩 완성. 특별한 날, 당신을 빛내줄 반짝임. 지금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에어드레서 정품 바지 무게추로 옷 관리를 더욱 완벽하게 24,500원으로 만나보세요. 깔끔하고 쾌적한 의류 관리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LG 트롬 스타일러를 위한 완벽한 액세서리. 신형 옷걸이 바지걸이로 옷 관리를 더욱 스마트하게 편리함과 실용성을 갖춘 아이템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HJ 스마트톡 증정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개성 넘치는 당신을 위한 쫄쫄이 의상 반바지 세트. 8가지 다채로운 색상으로 준비되어 어떤 무대에서도 빛을 발할 거예요. 유쾌한 연출과 개성 표현에 딱 맞는 아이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